정보통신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차세대 산업혁명. 전력관리 모습은 모두가 꿈꿔온 전력관리 솔루션 한전 KDN K-GIS. K-GIS는 지아이에스와 아이씨티 기술을 융복합한 개방형 웹 GIS 기반 전력관리 서비스 플랫폼으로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전력 수요 예측은 물론 고장 예지를 통해 더 나은 전력 서비스를 제공하며 장애 복구와 고객 대응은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복구 차량을 파악해 출동 지시가 내려지며 복구 상황은 웹에서 모니터링합니다. 전국 변전소의 회선별 부하 추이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안정적 전력 공급 계획을 수립하고 변전소의 회선별 영향도를 분석하여 타 변전소의 회선과의 관계성을 확인합니다. 실시간 계통 관리로 전력 수급과 공급이 안정화되고 선로 순시 현황을 파악해 효율적인 선로 순시 계획을 세우며 중요 고압 고객 밀집 지역을 파악해 부하 및 전력 공급 방안을 수립합니다. 접지 현황을 파악해 낙뢰 피해 최소화에 대응하며 또 road view, 주제도, 길찾기, 쓰리디 등 외부 지도 서비스와 연계해 배전 운영 업무 수행이 쉬워집니다. K-GIS는 클라우드 환경에 최적화된 전력 GIS 솔루션으로서 geospatial 서버, geo 웹 서버, 빅데이터, 데스크톱 프로, 에스이티엘, MapSync, vector tile 서버 총 일곱 가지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K-GIS가 적용되면 쉽고 편한 인터페이스와 확장성으로 체계적인 조직 간 정보, 서비스 관리가 실현되며 효율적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생산성 향상, 경제 효과 극대화, 신속한 현장 대응 체계 구축. K-GIS는 이미 캡코, 한국지역난방공사 등에 구축되어 높은 신뢰성이 검증되었습니다. 한전 케이디엔의 전력관리 서비스 플랫폼 K-GIS, 스마트한 전력관리를 선도하겠습니다.